퇴계의 경, 이묻는 인생의 답. 사는 게 참 내 마음 같지 않죠? 남들은 저만큼 앞서가는데 나만 제자리에 멈춰 서 있는 것 같아 불안한 밤입니다. 조선 최고의 지성 퇴계 이황은 인생의 파도를 마주할 때마다 우리에게 이 한 글자를 던졌습니다. 바로 공경할 경입니다. 왜 그는 자신을 낮추라 했을까요? 왜 아는 것보다 실천이 더 중요하다고 했을까요? 오늘 텅 빈 마음을 다시 채우고 무너진 자존감을 일으켜 세울 퇴계의 비밀 처방을 공개합니다. 당신의 인생이 다시 흐르기 시작하는 기적, 지금 시작합니다. 소음의 시대, 잃어버린 나를 찾아서. 우리는 지금 나를 증명하지 않으면 도태되는 소란스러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화려한 성공과 부의 과시가 넘쳐나고 타인보다 앞서 나가는 것만이 유일한 생존 전략인 양 모두가 앞만 보고 달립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우리네 마음은 더 가난해지고 관계는 유리 파편처럼 날카로워졌습니다. 이 혼란스러운 시대의 끝자락에서 우리는 오백 년 전의 노학자 퇴계 이황을 만납니다. 그는 시대를 호령하는 지성이었으나 평생을 낮춤과 조심스러움으로 살다간 인물입니다. 그가 평생을 걸고 추구했던 단 한 글자, 경. 이것은 단순히 예절을 차리는 수준을 넘어 세상을 대하는 가장 경건하고도 치열한 태도를 의미합니다. 퇴계는 말했습니다. 무작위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마라. 학문의 길은 남에게 보이기 위한 화려한 치장이 아니라 홀로 있을 때조차 스스로를 속이지 않는 정직함에서 시작된다는 그의 일갈은 거칠에 지친 현대인들의 가슴을 서늘하게 파고듭니다. 경, 나를 비워 타인을 담는 그릇. 퇴계 선생이 말한 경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깨어있는 마음의 집중입니다. 매 순간에 온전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퇴계의 방식은 조금 더 따뜻합니다. 나를 낮추어 상대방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 그것이 바로 경의 본질입니다. 그는 높은 지위에 있을 때도 곁에 있는 모든 생명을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만전하심, 눈앞의 모든 것에 마음을 낮추라고 가르쳤습니다. 높은 곳을 보고자 하면 먼저 낮은 곳을 디뎌야 하고 멀리 가고자 하면 가까운 발밑부터 살펴야 한다는 이 평범한 진리는 당장 거대한 성공만을 쫓다 소중한 일상을 놓치고 마는 우리를 멈춰 세웁니다. 현대인에게 경은 타인에 대한 환대이자 자신에 대한 예우입니다. 우리가 삶에 치이고 시련에 흔들릴 때 가장 먼저 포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신에 대한 존중입니다.
아는 것보다 실천하는 것이 어렵다. 앎의 무덤을 넘어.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손가락 하나만 움직이면 성공하는 법, 행복해지는 법이 쏟아집니다. 하지만 왜 우리의 삶은 늘 제자리일까요? 퇴계 선생은 핵심을 찌릅니다. 독서 여음식, 배움은 밥을 먹는 것과 같다. 입으로만 씹어서는 맛을 모르듯 온몸으로 소화시켜 자신의 피와 살이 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머리로만 아는 지식은 독이 됩니다. 그것은 타인을 판단하는 잣대가 되고 나를 합리화하는 핑계가 됩니다. 진정한 지혜는 신발을 신고 문 밖을 나서는 순간 시작됩니다. 넘어진 누군가에게 손을 내미는 그 찰나의 순간, 거기에는 수만 권의 철학서보다 깊은 실천적 경이 담겨 있습니다. 넘어진 사람을 보고 웃어주는 해학과 다시 손을 내미는 사랑. 퇴계는 이를 경이라는 한 단어로 압축했습니다. 지금 당장 삶의 잔고를 채울 순 없어도 오늘 만나는 이웃에게 따뜻한 미소를 건네는 실천, 그것이 바로 퇴계가 말한 공경의 미학입니다. 노년의 품격, 온화함이 부르는 기적. 나이가 든다는 것은 신체적으로 낮아지는 과정입니다. 허리는 굽고 걸음은 느려지며 목소리는 힘을 잃습니다. 하지만 퇴계의 철학에서 노년은 내면의 경이 완성되는 황금기입니다. 젊은 날의 오만과 독선을 내려놓고 세상 만물 속에 깃든 하늘의 이치를 경이롭게 바라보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퇴계는 화기치상, 온화한 기운이 상서로운 복을 부른다고 했습니다. 복은 밖에서 오는 요행이 아니라 내 안의 화평함이 불러들이는 귀한 손님이라는 뜻입니다. 세상은 돈 많은 노인의 거드름에 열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것을 겪어낸 뒤에도 자신을 낮추며 살아보니 사랑밖엔 없더라고 말하는 어른의 품격 있는 겸손에 위로받습니다. 퇴계 선생은 마지막 눈을 감는 순간에도 저 매화 나무에 물을 주거라라고 말하며 생명에 대한 경외를 잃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죽음조차 소란스럽지 않게 대처했던 그 낮은 자세는 오백 년이 지난 지금 우리에게 진정한 어른이 무엇인지 묻습니다. 흐르는 물처럼 다시 일어서는 당신에게 지금 시련이라는 거대한 바위가 당신의 길을 막고 있는 것 같지만 퇴계의 유수불부, 흐르는 물은 썩지 않는다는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마음은 흐르는 물과 같아야 합니다. 고통에만 집착하여 마음을 가두면 이내 탁해지고 썩어버리지만 그 고통을 인정하고 밖으로 흘려보내면 저절로 맑아집니다. 당신의 아픔이 지혜가 되고 그 지혜가 타인을 치유하는 목소리가 될 때 당신의 삶이라는 강물은 다시 도도히 흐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당신은 결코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퇴계 선생도 생전 수많은 모함과 건강 악화, 가족의 사별이라는 풍파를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무너지지 않았던 이유는 마음속에 경이라는 단단한 기둥을 세웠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일상에 퇴계의 이 마음을 담아보세요. 이런 진심이 담긴 태도는 당신의 영혼을 울릴 것이며 그 울림은 반드시 당신의 삶을 기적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거경궁리. 마음을 공경함에 머물게 하고 사물의 이치를 끝까지 파고들어라. 지금 당신이 처한 고통의 이유를 외부에서 찾으려 애쓰기보다 먼저 당신의 마음을 공경의 상태로 되돌리십시오. 당신 자신을 귀하게 여기고 당신의 곁에 있는 사람을 보물처럼 대하십시오. 그러면 보이지 않던 길이 열릴 것입니다. 앎은 머리에 머물 때 고통이 되지만 손발로 내려올 때 치유가 됩니다. 넘어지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다시 잡을 경의 손길이 우리 안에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